열. 저는 스트랩을 꼭 착용하거든요. 근데 형님은 노스트랩. 이걸 딱 보면서 와, 이거 진짜 멋있네. 제가 진짜 정말 배울 점이네. 아니, 깜빡죠? 아 까막... 깜빡하고 안 가죠. 가슴은 일단 끝났고요. 팔 들어갈 건데, 슈퍼세트로 묶어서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 왜 슈퍼세트를 음. 진행을 하는지. 슈퍼세트를 하는 이유 중에 시간도 조금 들어가 있어요. 이두근하고 삼두근을 같이 묶고, 정해진 세트를 빠르게 수행해서 끝내는. 짧게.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알려드린 루틴에서는 슈퍼세트가 가장 효과적이다. 가슴 이어서 팔이기 때문에, 네. 어떻게 보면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아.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이두근이 수축할 때 네. 삼두근이 이완이 되고 삼두근이 또 좋아요. 일을 할땐 이두근이 늘어나죠. 펌핑감도 되게 좋아요. 가슴 끝나고 바로 80% 들어가고 있거든요. 보통 그래도 한시간 넘게 걸리기 때문에 아, 그쵸? 끝나고 나서 다시 이걸 또 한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게 만약더 길거나 분리돼 있으면 더 지루했을 것 같아요. 음. 빡세게 빡 하고 끝내는 음. 느낌이 있어서 시간 없으신 분들한테 수프 세트를 저도 추천하고 음. 싶어요. 진짜 좋아요. 예. 키 없으니까 빨리 해 볼까요, 그럼? 네. 레츠 겟이. 레츠 고. 지금이 이제 덤벨 컬하고 라인 트라이셉스 익스텐션. 아, 오케이. 컬컬 하셔라. 개원이 포갠다. 아, 야. 자, 들어가겠습니다 네. 우. 음. 아. 스 전 이거 할 때는 보조가 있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 혼자 할 때. 음. 너무 외로워. 갑니다. 오케이. 하나, 둘, 다섯. 좀더 위쪽으로. 제 손터치 해보실래요? 일곱. 그쵸. 그쵸. 오케이. 아홉. 열. 오케이. 와우. 제가 많이 갔다고 생각했는데. 더뺄수있어요저 네, 계속 떨어뜨리면 제가 뽀갠다고 생각하고 아 있었어요. 아. 근데 더 좋은 것 같아요. 장쪽을 하니까. 네, 형이 워낙 삼두가 되게 크거든요, 엄청. 아, 근데 진짜 커요. 삼두만 큰게아니에요 저는 이제 이두컬 할때 네. 앉아서 들어가겠습니다. 운동 명칭 보면은 영어를 아시는 분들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냥 덤벨컬인데, 앉아서 하면 이제 시티드 시티비. 덤벨컬이 되는 거죠. 그 그리고 도시에서 하면은 이제 시티컬. 참고로 저는 어제 팔을 했다는 점. 아예 네. 하세요. 둘, 와. 여섯, 우와. 일곱, 음. 아홉, 음. 열 미쳤다. 음. 하나, 음. 둘, 음. 여섯, 음. 일곱, 음. 여덟. 음. 아홉 열 음. 아. 어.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말, 감사합니다. 네. 팔 하시는 거 보니까 말잘 들어야 될것 같아요 <laughs> 하나 둘 아홉 열 <laughs> 팔이 진짜 좋네 저는 사실 팔운동을 원래 따로 잘안 했어요. 특히 이두 운동하고 대퇴 이두, 대퇴 어, 이두 운동들 하는 거 제가 안 좋아해. 요 따로 하는 게이 느낌이 너무 싫어가지고. 아 어, 맞아요, 괴롭죠. 네. 네. 아니 괴로워서 그랬던 건 아닌데 계속 피하이 나죠. 저는 그 반팔이 이렇게 헐렁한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아니 트랙스라지 오버핏은 당연히 이런 느낌이 아. 있는데 일어나면 네. 여기에다가 스티로폼 껴가지고 꽉 끼게 만들어. 잠깐. 아 운동이 느리는 게아니라 아, 네, 저는. 하나 둘, 셋, 아홉, 열. 와 무거워. 무거워요? 나름 무거워. 사실 저 30으로 했었거든요. 아, 좀 무겁네요. <laughs> 더 열심히 할게요. 자, l 츠고 s 근데 실망한 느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 올리겠습니다. 아니. 저는 60 어, 저 살짝 무거워 보이는데 5kg만 네. 더 끼워서. 아, 네. 50으로? 네, 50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좀 수축감에 최대한 집중해서 가겠습니다. 네. 음. 하나 음. 둘 음. 여덟 음. 아홉 와우 사십 음. 맞죠? 이 둘. 아홉. 열. 나 완벽한 착김. 아. 86.5. 또 약간 찌발라버리는. 아, 아닙니다. 아, 아, 아. 와우. 하나. 아, 둘. 음. 셋. 아홉. 조끼의 조끼아니 저는 조끼 할 때도 있고 넓게 할 때도 아. 있는데, 좁게 했을 때더스퀴즈더짤 수가 있어요. 아. 할수 있나 말한나요 그렇게? 네. 조심해, 팔톤 조심해. 네. 오케이 하나, <laughs> 다섯 개만. 둘, <laughs> 셋, 된다, 된다, 된다. 할수 있다. 넷, 오늘 운동 끝난 거죠. <laughs> 저한테 그 루틴을 짜주시는데 현재 수행 가능한 무게라고 써주셨어요. 해보고서 어, 더 올려도 되겠다 하면 올리고 있는데 전 그게 굉장히 좋았어요. 아 쉽게 말씀해주세요. 네. 됐지? 네. 저는 스트랩을 꼭 착용하거든요. 이 두근에 좀 집중을 하고 싶기도 하고 전완근이 빨리 지치는 걸 아, 제가 네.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형님은 노스트랩. 그래서 이걸 딱 보면서 와 이거 진짜 리시펙 제가 진 정말 배울 점. 깜빡? 아니, 아, 까막... 아니 깜빡하고 안 가죠. 아, 아 예. <laughs> 저는 해머컬을 수직으로 올리지 않고 팔 결대로 그냥 올려버리거든요. 어 저도 이렇게 할 때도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해야 될 것만 같은. 아 약간 네. 느낌적인 느낌. 네. 그렇 그러니까 자주 오셔서 네. 자세도 좀 봐주시고요. 아, 네. 선생님. 네. 저는 일단 25kg로. 하나. 둘, 셋, 넷, 음. 아홉, 음. 열. 와우. 정확히 명칭이 뭐라고 하지, 이걸? 스탠딩, 오버헤드. 아, 잠깐만. 아. 아. 스탠딩, 오버헤드, 트라이셉스, 익스텐션. 풀어서 네? 설명하면 스탠딩, 서서 오버헤드. 머리, 위로도, 머리 위로. 오버헤드. 3두 피기. 아오케이 오케이. 용승이 몇으로 하시죠? 저는 꼼치 착용하면 50kg로 가는데 네. 꼼치 바로 해고니다 40kg로 가겠습니다. 40? 예. 그럼 제가 3 5로 하겠습니다. 괜히 제가 용승보다 무겁게 할까봐 미리 한번 여쭤봤어요. 아 저는 그런 거는 신경 쓰지 않아요. 왜냐면 은 항상 무게는 개인화가 있기 때문에 아, 네. 아무리 무게를 무겁게 한들 어옷좀 <laughs> 잘못 된것 같아. 10개. 아. <laughs> 투합이죠 아니에? 원화 아니에? 아저 원화 민주하고 35들었는데 투합이면 35 이렇게. 원화 풀로하는데 35를 들었는데? 투합이었어요. 아, 아, 투합으로 투하미. 투하미. 아, 하면 30. 네 투합이면 3 0이죠아 고마워요. 아야 투하... 다행이다. 빠르. <laughs> 하나. 음. 둘. 음. 셋. 음. 아홉. 네. 얘나아아아 죄송합니다 아아 그럼 끝난 건가아 <laughs> 네. 저는 좀 다른 느낌으로 올려요 바닥에 내려놓고 네 얘가 지금 모르고 있어요 진짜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게놀랐어요 지금. 오놀어놀어나 하나 건다. 하나 다 하나. 둘. 음, 셋. 너덟 음, 음, 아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음. 이게 이제 몰래 뒤로가 들어. 한 번에 멱살 잡기 전법. 어, <laughs> 맞지, 아까. 막 모르는 거 맞지. 네. 이게 파트이다 형이 많이 했으면 얘 눈치 챌 거였어. 그치 그치. 네. 오늘 이제 가슴. 가슴. 하고 이제 팔. 팔. 팔은 이제 슈퍼 세트로 묶어서 슈퍼세트. 진행을 해봤고 이걸 좀 참고하셔서 운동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과 같이 끝까지 정진해서 목표를 꼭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정진!